촉이라는 땅은 산으로 둘러싸여 나가기도 어렵고 들어오기도 어려운 곳이었습니다. 이것은 유방에게 힘을 키울 기회를 주는데요. 누구도 간섭하지 않는 곳에서 유방은 차근차근 병력을 키웁니다. 그리고 드디어 천하를 얻기 위한 칼을 빼듭니다. 그에게는 유능한 신하들이 많았는데요. 가장 핵심 인물로는 소하, 한신, 장량 등이 있었죠. 그런데 이러한 유방의 행동은 여치에게 위협으로 다가옵니다. 어느 날 폐현 유방의 집으로 병사들이 들이닥치는데요. 여치는 갑자기 병사들이 몰려오자 매우 놀라게 됩니다. 그들은 여치에게 오더니 빨리 이곳을 피해야 한다고 말하는데요. 유방의 가족을 피신시키기 위한 보디가드들이었죠. 그들은 항우에게 붙잡히지 않게 두 개의 팀으로 나눠 도망가게 되는데요. 노홍공주와 유영은 다행히 유방에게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불행히도 시아버지 유태공과 여치는 항우에게 잡히고 말죠. 이제 그들의 목숨은 항우 손아귀에 있는 셈이 되고 말았는데요. 포로의 몸이 되어 언제 죽을지 모르는 상황 속에서도 여치는 항우 면전에서 호기롭게 소리쳤답니다. 천하의 영웅인 항우도 여치의 카리스마에는 쩔쩔맸는데요. 여치가 인물 중에 인물인 것이 여기에 잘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그녀의 기백을 보여준 일화입니다. 여치가 큰 소리는 쳤지만 그것뿐이었습니다. 현실은 시궁창이었는데요. 그녀는 큰 소리 친 거와는 달리 옥살이의 연속이었거든요. 왕후마마라는 감투를 썼지만 남편으로 인한 고생은 끝이 아니었습니다. 그녀에게 볕들 날이 언제 올지 저도 참 여치가 불쌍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그녀에게는 되려 행운이었습니다. 여치가 들으면 뭐가 행운이냐고 저에게 따질 일인데요. 바깥에 그녀가 있었다면 화병이 났을 만한 일이 벌어지고 있었거든요. 되려 감옥에 있었던 게 다행이었죠. 다음 시간에는 유방에게 합류한 유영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만화로 만들면서 픽션이 섞여 있습니다. 제 이야기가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